안녕하세요. 송산별TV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거북섬으로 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거북섬 내 독보적인 위치를 자랑하는 프리미엄 생활형 숙박시설 웨이브파크 푸르지오시티입니다. 전면이 바다로 파노라마 view가 펼쳐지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호실의 테라스 view입니다. 이 촬영일에 날씨가 좋지 않아서 제대로 담지는 못했지만 탁 트인 view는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그럼 먼저 프리미엄 생활형 숙박시설 푸르지오시티의 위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웨이브파크 푸르지오시티는 세계 최대 규모의 인공 서핑장인 웨이브파크와 가까워서 국내의 관광객 및 레저족들의 수요가 꾸준히 유지되는 곳입니다. 또한 거북섬은 인천 송도, 서울, 인천공항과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어 교통 및 관광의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으며 웨이브파크 외에도 다양한 복합문화시설, 호텔, 마리나 시설 등이 들어설 예정으로 관광지로의 인프라가 계속 확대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속적인 국내 방문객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생활형 숙박시설 푸르지오시티는 이러한 수요를 흡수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입니다. 푸르지오시티의 고급 커뮤니티 시설로는 헬스장, 라운지, 비즈니스룸 등 다양한 시설을 이용할 수 있으며 웨이브파크 내 편의시설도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급 호텔 수준의 관리 서비스와 보안을 제공하여 안정적이고 품격 있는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매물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해당 호실은 코너에 위치한 20층으로 모든 공간에서 바다를 감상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view는 수요와도 직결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매물은 전용면적 74제곱미터로 방 2개, 거실, 주방으로 구성되어지며 파노라마로 펼쳐지는 테라스는 그야말로 환상적입니다. 전체적인 인테리어는 모던한 화이트와 그레이로 구성되어지며 레지던스답게 건식 화장실과 욕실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안방과 작은 방은 마주보는 구조로 각 방에는 붙박이장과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역시 테라스가 보이고요. 시원한 바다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호실은 일반 객실보다 높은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으며 이 웨이브파크를 찾는 VIP 관광객과 레저 이용객들을 대상으로 고급 숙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 또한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기 적합하고 고급스러운 설계와 프리미엄 입지 조건으로 투자를 겸할 수 있는 최적의 매물입니다. 거북섬이 관광지로서의 입지가 확고해질수록 푸르지오시티의 가치 또한 꾸준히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매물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은 연락 주시면 좀 더 자세하고 꼼꼼한 설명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